예, 오늘도 구독자분의 학습법 문의 댓글 답변을 영상으로 해보겠습니다. 오늘 질문은 해설지에 나와 있는 끊어읽기와 내가 한 끊어읽기, 이게 서로 달라도 괜찮은 것인지 문의하시는 질문이었어요. 직답 먼저 드릴게요. 초반에는 완전히 전적으로 신뢰하면서 참고해야 되지만 나중에는 내 스스로의 힘으로 해내야 된다. 그랬을 때의 결과물은 해설지와 같을 수도 있지만 다를 수도 있고, 다를 경우에는 나의 방식이 더 합리적인 것이어야 한다. 어떤 분야이든지 마찬가지인데요. 초반에 입문할 때는 가이드가 필요합니다. 세세한 가이드가 필요해요. 가령 배드민턴을 배워도 되게 엄청 빨리 치는 것 같아도 이게 다 구분 동작이 있어요, 이게. 근데 그거를 다 부분 부분 배운 다음에 결국에는 자기가 소화해내가지고 팍 치는 거죠. 해설지에 나와 있는 끊어읽기는요, 가이드라인입니다. 입문자를 위한 거예요. 그거를 온전히 다 소화한 사람은 그걸 바탕으로 자기의 스타일대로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당연히 입문자 대상으로 만들어진 끊어읽기이기 때문에 내가 상급자가 되면요, 훨씬 덜 끊어읽을 수 있겠죠. 참고로 끊어읽기의 목적도 알아야 되는데, 끊어읽기의 목적은 나중에 점점 덜 끊어 읽어서 결국에는 끊어읽지 않아도 되는 실력을 가지기 위함입니다. 계속 끊어 읽으려고 끊어 읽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해설지에 나와 있는 끊어읽기보다 훨씬 덜 끊어 읽는 게 정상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설지는 입문자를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거기 나와 있는 끊어읽기 횟수만큼 똑같이 나중에도 끊고 있으면 안 돼요. 그러면 실력이 안 는 거예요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책마다 다르긴 한데 어떤 책은 심지어 틀리게 끊겨 있는 경우도 있고요. 제가 볼 때 굉장히 비효율적으로 끊겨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천일문으로 딱 정제가 되어 있는 문장으로 잘 학습을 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저만의 끊어읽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가끔 있는 일이긴 하지만 뭐 자습서라든가 이런 식에서 잘못 끊겨 있거나 괄호가 틀리게 되어 있으면 자기가 알아볼 수 있어야 돼요. 그런 실력까지 올라가야 합니다. 학생 때요. 예, 그런 거니까 입문 단계에서는 그 해설지와 맞춰보는 것이 의미가 있겠으나 이것은 입문 단계에서나 의미가 있는 것이다. 나중에는 이것을 뛰어넘을 정도의 내 스스로 끊어 읽을 수 있을 만큼의 실력을 갖추어야 한다. 그때는 오히려 덜 끊는 게 좋은 것이고 내 끊어읽기가 더 합리적이다 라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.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